안녕하세요. 오늘은 차박은 아니고 백패킹을 갑니다. 배를 제가 이제 예매를 하려고 이제 보니까 자리가 많이 남아있진 않더라고요. 최근에 날씨가 계속 비가 왔고 또 미세먼지가 너무 심했고 그랬는데 오늘은 진짜 반짝 토요일 날 날씨가 좋더라고요. 그래서 사람들이 갑자기 이게 예약을 한 건지 모르겠는데 사람이 너무 많지 않을까 그런 걱정이 좀 있는데, 그래도 저는 오늘 그 영상에서 보던 깨끗한 통영 그 우도 바닷가를 좀 기대하고 입수 한번 해보려고, 올해 첫 입수거든요. 바다에 뭐 수영장에서 쓰는 핀 하나 같이 챙기고 했는데, 일단 목표는 여러분들께 깨끗한 바닷속을 한번 보여드리는 게 목표입니다. 자, 이제 통영 여객선 터미널에 도착했습니다. 와, 오늘 날씨 진짜 덥습니다. 오늘 고바에 올라갈 때 땀 좀 흘리겠는데 지금 충무김밥 사러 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박지에 가서 그 호라호라님이 맨날 맛있게 드시는 그 충무김밥 점심으로 먹고 가겠습니다. 문어 낙지, 문어를 진짜 문어 한 마리 사고 싶네요. 아.
문어 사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laughs> 찾았다. 아, 맛있는 집.
감사합니다. 네. 와, 사람 진짜 많네 오늘. 오, 생각보다 배가 크네. 사람 많다. 어머니들 많이 들어가시네. 어? 어, 야, 씨, 못 올라가겠다, 야. 씨. 객실 못 올라가겠다. 와, 짐 무거워. 뒤로 자빠지겠다. 네, 지금 연화도 도착했습니다. 연화도. 자, 이제 연화도를 떠나서 우리는 우도로 들어갑니다. <laughs> 진짜 바로 코앞이네. 연화도를 뜨자마자 우도에 도착했습니다. 우도예요, 우도. 따라가야겠지? 영상을 수십 분을 찾아봤는데도 몰라가지고 앞에 백패커분들 따라가면 될 것 같아요. 오, 선착장 물 역시 깨끗하네, 우도. 오, 우리 봉식이도 올라가네. <laughs> 반갑네. 자, 우도 선착장에 내려가지고 처음부터 이 고바이가 나오네요. 일단 부지런히 앞분들 따라가 보겠습니다. 근데 좀 이렇게 오늘 백패킹 이 고프로도 달고 왔는데 좀 유튜브 같이 보이나요? 우리 형님 고프로인데 뒷공문이 쫓아다니면서 제가 이게 찍어주고 있어가지고 제 배낭에 이렇게 촬영 중입니다. 오, 영상에서 보던 매점이 나왔네요. 오, 이거 딸기꽃인데? 오, 바로 여기 나오네, 박지. 아, 뭐 막 삼십 분, 사십 분 막 고생할 거라 생각했는데 그렇진 않고 뭐 힘은 들지만. 와, 좋다 좋다. 오, 좋다. 와, 오, 좋다. 와, 역시 그래. 오, 오, 많다. 많이 계시네요 벌써. 오, 여기 잡아야 되는 거 아이가? 이야, 좋다 좋다. 와, 바다 좋다. 역시 역시 사람 많네요. 여기 가운데 근데 다행히 자리 있어가지고 여기 피칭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야, 좋다. 얼른 피칭하고 바다에 뛰어들어야겠습니다. 이 자연 친화적인 <laughs> 아, 멋지네. 대나무 좋았어. 와, 이 드디어 먹어보네. 이 꼬지 중국김밥. 짠. 빠졌어? 응. 볼필 있어야겠다.
데크가 길어가 깊어.
어, 이 넓어가지고 일단 한번. 와, 이거 이거 먹으려고 이거. 어, 싫어. 아무것도 없는 거. 음, 음, 음. 비주얼 먹고 이거 쭈꾸미야. 이거 뭐야? 쭈꾸미. 뭐야? 음. 음. <clears throat> 아, 맛있다. 저기가 구멍섬인데 제가 오늘 수트로 갈아입고 저쪽으로 한번 구경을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Knee-jerk reaction is fight or flight. First sign of color, I run and hide. But you came like rain on a summer night, and I think you're rewiring my mind. I've been taking cover under my skin, but I wanna step outside and take it all in. 'Cause baby, it's like a light storm to be yours. Thunder crashing till the sky's torn. You're like a light storm, a light storm. Oh, oh, oh. Mm, a light storm. I love the way you bring me to life. One touch and I'm on some kind of high. You're painting scenes on my storyline, so carry me where you like. I'm used to taking cover under my skin, but I wanna step outside and take it all in. 'Cause baby, it's like a light storm to be yours. Finding freedom in the downpour. You're like a light storm, a light storm.
Oh, oh, mm, a light storm. Baby, it's like a light storm to be yours.
아, 물에 들어갔다 왔습니다. 삼 밀리미터 수트 입고 가니까 처음에 들어갈 땐 좀 추웠는데 그래도 물 안에 있으니까 좀 따뜻해지더라고요. 한 시간? 한 시간 반? 음, 그 정도 물에 동동 떠다니면서 놀다 왔습니다. 저는 이거 오늘 지금 볼펜 낚싯대 이거, 이거 가지고 저녁거리 잡으러 갑니다. 볼락 한 마리 잡아가지고 회 한 다섯 점만 나오면 소주 한 잔 먹고 자려고요. 네, 이제 지금 시간이 해가 기우는데 지금 다섯 시인데 네 시 반? 그때가 최대 간조였거든요. 그 이제 조금 있으면 물이 조금씩 차오를 것 같아서 얼른 한 마리 낚아가지고 텐트로 돌아오겠습니다. 아, 진동이 느껴지는 것 같지?
Easy come and easy go. You're an unfading star, a gentle love, the kind that lifts you up, no matter how far apart.
놔줄게요. 오! 괜찮다. 잘
I guess you could call it chance, but we know it's more than that. It's like we've always known, been set in stone, unbreakable. It's like I've always dreamed true harmony, unmistakable, unmistakable.
칼 겁나 잘 드는데 칼? 가위?
Through each night we'll keep burning bright.
오늘은 취하지도 않을 것 같은데.
I'm so
생수요? 아, 오, 와, 시원한 생명수를.
lucky to be loved by you.
<laughs> 아, 감사, 감사합니다.
And come the storms, whether short or long, well, Still be right where you are.
뭐, 뭐, 저거 음, 짠.
I guess you could call it chance, but we know it's more than that.
아, 좋다.
It's like we've always known, been set in stone, unbreakable.
음, 좋네. 음, 이 차는 아까 잡은 볼락.
It's like I always dreamed.
삼 차는 맛있겠죠? 사 차는 번데기탕. 아, 이 술이 모자란다. 어떡하지? 아, 강력하죠, 형님. 번데기에는 맥주 두 개 들어가야 돼. 음, 이제 술 다 먹고 커피. 음, 커피, 믹스 커피. 아, 좋다, 진짜. 와, 근데 진짜 이 분위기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는데 너무, 예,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좋다는 얘기가 계속 나오고 행복하다는 생각이 계속 들고 지금 너무 완벽해요. 예. 분위기도 좋고 음식도 맛있고. 제가 예전에 백패킹을 한 그 계기도 한 십 년이 넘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전에 자전거로 국토종주, 사대강 종주, 막 제주 환상 종주 이렇게 막 동완주 할 때 그때 이제 자전거 뒤에 싣고 다니던 그 조그만한 이 텐트, 요거 저 혼자 잘 수 있는 투피 텐트지만 저 혼자 잘 수 있는 이 텐트 가지고 전국을 누비고 다닐 때, 그때부터 이제 어떻게 보면 백, 백패킹, 백패킹은 아니지만, 음, 그때 시작됐다고 볼 수 있는데 <clears throat> 미니멀 할수록 내가 그 풍경 속에 이렇게 들어가는 느낌, 음, 자연 속에 내가 들어가는 느낌, 그 느낌은 더 강력해지는 것 같은, 음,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어제 저녁에 기분 좋게 한 잔 먹고 일찍 들어가서 잤습니다. 지금 아침에 다섯 시 사십삼 분이거든요. 해 뜨는 거 보려고, 어, 지금 해 뜨고 있는 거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 보이시죠? 여기 들리세요? 닭울음 소리?
아침은 뜨끈한 만둣국입니다. 음. 두 마리인데?
Tell me something, it might just take the pain away. See, I've been thinking a million things I wanna say. Now I'm looking in your eyes, but I'm wondering to your lips. See, I'm trying to keep it cool while I'm hovering for the kiss. 'Cause I've been needing you like old-fashioned orange slice, sweet like daiquiri with strawberry crushed ice. Know you like a margarita with the hot spice. Love the taste of paradise. No, it's never been the right time. Like we're holding back the storyline. And I'm waiting at the end of the night, thinking of you.
호랑아, 니 가죽을 벗어놓고 그러고 있노? 어? 바다 봐라. 와, 물놀이 하고 싶다.
Took your number from a friend, but I never called.
박살. 낚시대 던집시다, 형님.
I never, I never called.
어, 크대.
I started writing a D M, didn't sleep at all. Not awake that night. And every time I go out, I'm looking.